안녕하세요. 후쿠오카 4인 가족 여행 설레는 마음으로 준비하고 계시죠? 오늘은 여러분의 완벽한 여행을 위한 꿀팁, 후쿠오카 4인 가족에게 딱 맞는 호텔 베스트 3를 소개해. 후쿠오카 여행 숙소 정하는 게 제일 고민되잖아요. 어디가 좋을지, 뭘 따져봐야 할지 막막하시죠? 첫 번째 추천, 바로 텐진 지역이에요. 교통도 최고고 쇼핑하기에도 정말 좋거든요. 다음은 하카타역 근처. 여기는 교통이 정말 편리하고 맛집도 엄청 많아서 먹는 즐거움도 놓칠 수 없죠. 세 번째는 가성비 최고 호텔. 조식도 포함되어 있고 심지어 수영장까지 있는 곳도 있대요. 가성비 좋은 호텔은 어떤 곳일까요? 합리적인 가격에 깔끔한 객실까지 갖춘 곳들이 많아요. 후회는 절대 없을 거예요. 위치, 가격, 시설 모두 마음에 드는 곳들만 골라봤으니 여러분의 취향에 맞춰서 골라보세요. 분명 행복한 여행이 될 거예요. 자, 이제 후쿠오카 여행 즐겁게 그리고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드시길 바랍니다.